천 로벅스 미션을 받았습니다. 직업은 기지 방어자. 절대 공격 금지. 오직 방어 설계도로만 네 명의 아이를 모두 구출해야 합니다. 제한 시간은 사십 분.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도리입니다. 여러분, 순이가 저한테 미션을 준다고 하거든요.
용돈 주러 왔다!
<laughs> 뭐야, 용돈 주러 왔다고?
<laughs> 오, 나 광고 찍었어. 용돈 줄게.
아, 광고 찍었다고요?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일단 상금은 무려 천 로벅스.
오? 천 로벅스요?
미션은 공격 없이 기지 방어자로 아기 네 명 모두 구하기.
공격 없이 기지 방어자로 아기 네 명 구하기. 좋아, 야, 그 정도는 쉽지.
제한 시간이 있습니다.
제한 시간이요? <laughs>
<laughs> 제한 시간은 사십 분.
사십 분 좋습니다. 그러면 사십 분 동안 공격 없이 기지 방어자로 아기 네 명 구하기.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거저줘도 못 먹는 건 아니겠지?
<laughs> 야, 고저주다니 어려운 미션이잖아.
<laughs> 무려 천 로벅스!
<laughs> 조용히 해보세요. 일단 제가 기지 방어자가 있긴 하거든요. 삼 레벨. 밤에도 잘 보이는 재능. 그럼 천 로벅스 주실 준비됐죠?
오, 일단 도전해보십시오.
잠깐만. 근데 돈 있는 거 맞죠? 없는 거 아니지?
아, 뭐야, 날 못 믿는 거야?
오케이. 그럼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하이프까지 바로 가자!
얘들아, 보고 싶은 미션 있으면 댓글로 남겨줘!
오, 드디어 시작입니다. 우리 토끼는 미션을 주고 사라져버렸거든요. <laughs> 과연 기지 방어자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일단 기지 방어자는 이렇게 방어 설계도를 두 개나 주거든요. 근데 이걸로 좀 부족할 것 같죠? 그러니까 방어 설계도를 더 구해와야 됩니다. 가보자. 이게 제한 시간이 걸려있으니까 더 떨리는데요? 과연 사십 분 안에 아이 네 명을 모두 다 구해낼 수 있을까요? 일단 블레벨에 올려주고. 좋아. 어? 화장실! 뭔가 저는 화장실이 처음에 나오면은 기분이 좋거든요? 남자 화장실에 들어가서, 아! 여기 아무것도 없네? 여자 화장실! 약간 냄새나긴 하지만 여기서 시간을 단축하려면 좋은 자루 말고 도끼도 괜찮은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토끼는 어떻게 잡지? 나중에 자루를 얻어야 되잖아요. 그래도 방법이 있을 거니까 하나씩 준비해 볼게요. 석탄 세 개째. 석탄 여섯 개가 있으면은 블레벨이 하나 더 올라가거든요. 어? 일단 이거 방어 기주를 할 수 있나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최대한 끝쪽에다가 이렇게 하나 설치하고 업그레이드 하는데 스크랩 세 개. 오케이, 간다. 일단 늑대를 잡을 수 있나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늑대를 집으로 <laughs> 데리고 가줍니다. 이리온 이리온. 오케이. 어? 두 개면 잡겠는데요? 야! 기지방어자 삼 레벨이라서 이거 데미지가 엄청난데요? 오케이, 두 개만 깔아놓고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밥은 충분히 먹을 수 있으니까요. 어? 일단 늑대 데리고 가보자. 첫 번째 아기를 구하기 위해서 공격 없이 데리고 가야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 일자로 줄 서서 따라와. 우리 늑대반 따라오세요, 늑대반. <laughs> 오케이, 오케이. 거의 나왔어. 여기까지만 데리고 와주면 이렇게.
오케이. 야, 다 잡았어. 어? 뭐야? 이거 의외로 쉽겠는데요? 늑대 가죽이 벌써 세 개나 나왔습니다. 이렇게 열쇠를 들고 다니면은 플래시처럼 쓸 수 있습니다. 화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시작한 지 사 분 만에 첫 번째 아이를 구해냅니다. 근데 좋은 자료가 나와야 되는데? 토끼발 구하기가 힘들 것 같거든요? 아, <laughs> 야, 하필 낚싯대가 나오냐? 여러분, 그래도 저한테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나무를 해가지고 토끼 덫을 만들겠습니다. 공격만 안 하면 된다 그랬거든요? 이거 공격 아니잖아, 그쵸? 그래도 좋은 자료가 있어야 파밍을 하잖아요. 토끼발이 필수입니다. 됐어. 토끼암을 하나 사주고 여기 어설프게 오케이. 설치해놓으면 여기 들어오겠죠? <laughs> 야, 이렇게 해서 토끼발 언제 구해? 여기 토끼암. 오케이! 토끼발이 나왔습니다! 야, 두 번 만에 나왔어. 이렇게 손쉽게 토끼발을 얻어서 좋은 자료를 획득했습니다. 자, 이제 제대로 파밍 가자. 일단 맵만 만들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좋았어. 이번에는 위쪽으로 가보자. 집도 바로 발견했습니다. 이거 잘 풀리는데. 안 풀리네? 어떻게 의자가 하나도 없지? 야, <laughs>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의자가 하나도 없는 집은 처음 보는데요? 오케이, 가죽 바디. 야, 사수 맞다. 야, 나 오늘 평화주의자야. 공격 안 할 거거든. 좀 봐줄래? 최대한 파밍을 하고. 오! 두 번째 집! 집으로 피하도록 할게요. 어? 여기도 의자가 없는데요? 아니, 아니, 이런 게 어딨어? 저 의자 없는 집 두 개 연속 찾는 건 처음입니다. 권총도 필요 없습니다. 공격을 안 할 거니까요. 사슴님, 오늘은 좀 봐주세요. 저 공격 못 하거든요. <laughs> 근데 아직 불 업그레이드가 안 될 것 같아서 조금만 더 파밍할게요. 연료가 너무 안 나오는데? 어? 첫 번째 황금 상자. 아, 근데 공격을 못하니까 얘들을 따돌리고 열어야 되거든요? 반대쪽으로 돌아가자. 아니, 따돌리는 게 <laughs> 너무 힘든데? 야, 여기 밖에 있는 거는 못 먹을 것 같습니다. 야, 늑대가 너무 많아. <laughs> 이거 어떻게 따돌리죠? 드디어 어그로를 풀었습니다. 첫 번째 황금 상자. 황금 상자에서 방어 설계도가 나오거든요. 그걸 모아줘야 돼. 오케이, medikit. 아, 권총. 야, 권총은 진짜 필요 없는데 오늘? 생각보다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고 있거든요. 벌써 십 분이나 지났습니다. 오! 드디어 연료 canister. 좋았어. 그리고 옆에 광산 같은 게 있었거든요. 아이들을 구하고 거기 있는 상자를 좀 열어야겠습니다. 이제 집에서 재정비를 하고 다음 아기를 좀 구하도록 할게요. 불레벨은 오 레벨. 야, 벌써 많이 올렸는데? 일단 벤치 업그레이드 해주고 나침반이랑 태양 다이얼. 여기까지만 만들면은 아이들 네 명 다 구할 수 있거든요. 좋았어. 지금부터는 알파 늑대가 나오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됩니다. 팔백이십칠 미터.
여기다가 두 개 정도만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스크랩 세 개로 업그레이드를 해줍니다. 오! 야, 강력해진다. 우와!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가보자. 어, 여기 있다. 알파 늑대까지 네 마리, 총 네 마리를 데리고 가야 됩니다. 야, <laughs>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오케이, 오케이. 네 마리를 집까지 데리고 가야 되거든요. 야, 천천히 줄 서서. 흥분하지 마, 야. 천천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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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데리고 갈 수 있는 거 맞죠? 약간 강아지 산책시키는 것 같네. 어? 한 마리 빠졌어. 네 마리를 꼭 다 데리고 가야 됩니다. 야, 제발 좀 잘 따라와. 어, 뭐야? 네 마리 다 왔어? 어, 다 왔네, 다 왔네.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와주면 오케이, 오케이. 야, 너네 안 들어오면 안 되지. 이야, 야, 야, 야. 오, 오케이, 오케이. 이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됩니다. 오케이, 두 번째까지 성공. 그래도 두 번째까지는 늑대라서 괜찮거든요. 이제부터는 곰을 상대해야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아이 구하고 불레벨을 하나 더 올려줄게요. 어, 뭐야? 어? 방금 열쇠를 들고 오고 있었는데 열쇠가 사라졌거든요? 어디 갔지? 야, 이게 무슨 버그야? 야, 열쇠가 이렇게 사라진다고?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늑대들은 다 잡아놨으니까 춤을 춰가지고. 어? 뭐야? 열쇠가 여기로 순간이동됐네? 바로 들어왔습니다. 두 번째 아이까지 구출하고 여기서는 아! 필요 없는 창. 에이, 필요 없어. 여러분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방어 설계도가 나올 겁니다. 오! 역시 나왔어! 역시 여러분들 좋아요 누르셨군요. 감사합니다. 야, 여기 황금 상자가 있는데 곰이 두 마리나 있습니다. 야, 안되겠다, 안되겠다. 아, 여기 황금 상자 열고 싶은데? 열어볼까요? 곰이 눈치채지 못하게 살금살금 돌아가서 곰이 여기 있거든요? 오케이. 곰이 눈치채지 못하게 조심조심. 야, 움직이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소총 필요 없는데요? 그래도 이번에 방어 설계도를 하나 얻어가지고 세 번째 아이를 구하러 가도 되겠는데요? 석탄 가지고 가자. 아, 뭐야, 신도들 아직도 안 죽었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신도들도 여기로 데려가주면 쉽게 잡을 수 있겠죠? 여기로 와, 여기로. 우와, 야, 진짜 세네. 하나만 더 깔아볼까요? <laughs> 야, 순삭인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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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러면은 세 번째 아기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직 이십 분밖에 안 됐거든요? 오케이, 천 미터 이쪽이네. 곰들이 와야 되거든요? 네 개 정도 있어야 잡을 수 있겠죠? 여기 사이에 있는 신도는 안 빠지는데요? 이거 클릭이 안 되네. 뭐야, 일 인칭으로 해도 안 나오고. 근데 곰 두 마리를 데려가려면 병원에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여기 붕대는 몇 개 있어야 집까지 <laughs> 안전하게 데리고 갈 수 있습니다. 공격력이 너무 세기 때문에 붕대 좋아. Medikit, 붕대. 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곰들의 공격력을 버티면서 가려면은 medikit이 필수입니다. 어? 저기 하나 더 있는데요?
연료도 있고 붕대 두 개. 붕대가 총 다섯 개, medikit. 좋아. 근데 가는 길에 이렇게 몬스터가 많아가지고 데리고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어? 아이 발견. 곰들이 스폰되면 야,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오케이. 이제 집까지만 데리고 가면 됩니다. 야, 붕대 먹길 잘했네. 야, 야, 너무 많이 따라오는데요? 아, 이렇게 어그로가 풀리면 안 되니까. 야, 너무 많이 붙었는데? 야야, 이렇게 붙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들아, 얘들아. 야, 붕대를 벌써 다 썼어. 오, 데리고 갈 수 있을까요? 곰 두 마리. 우리 예쁜 곰들 아저씨 따라가자. 집에 가면 밥 줄게. 오, 아니, 몬스터를 한 마리도 안 잡으니까 곳곳에 몬스터가 너무 많습니다. 야, 너무 많은데 이거 늑대 뭐야? 야, 이거 데리고 갈 수 있어 이거? 어? 한 마리가 사라졌는데요? 야야야야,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줄까요? 이것도 업그레이드하고 여기로 데려오면 되겠죠? 곰돌이님. 야! <laughs> 야, 이렇게 세다고? 야, 스쳐도 한 방이네. <laughs> 그래도 집에서 죽어서 다행입니다. 어? 여러분, 곰이 집으로 가버렸습니다. 다시 데리러 가야 됩니다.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미션이 갑자기 어려워졌는데요? 다시 한 번 더 데리고 갑니다. 여기 두 마리 다 와있겠지? 좋아. 뛰어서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야, 너네 길 잃으면 안 돼. 한 방에 가야 돼. 제한 시간이 사십 분이라서 시간이 좀 모자라거든요? 저는 벌써 천 로벅스 상금인데 이백 로벅스를 써버렸습니다. 야, 얘들아. 여기서 반대쪽으로 좀 돌아가야 되거든요. 여기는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돌아가지고 여기 사이로 돌아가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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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이야, 잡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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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설마 열쇠가 안 먹어집니다. 이거 춤춰서 들어가야겠네. 여기 사이에 있는 거는 아예 안 먹어지거든요. 그래도 조금 있으면 자동으로 아까처럼 열리겠죠? 오케이. 지금 시간이 십 분 정도밖에 안 남은 것 같거든요. <laughs> 큰일 났다. 그러면은 빠르게 불레벨을 올리고 네 번째 아이까지 구해오겠습니다. 용암 지역에서 연료 파밍을 좀 하자. 안녕하세요. 오케이. 여기 아래에 있는 정갈에 있는 연료도 먹어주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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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역시 좋아요를 누르면은 또 나오겠죠? 방어 설계도. 아! 강력한 도끼. 이거 나쁘지 않아. 좋아. 아니, 비가 자꾸 와가지고 불이 계속 꺼질 것 같거든요? 야, 연료가 너무 안 나와. 황금 상자가 있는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집으로 갑니다. 야, 나 또 죽으면 사백 로벅스야. 안돼 안돼. 야, 죽으면 안돼. 이거 하나 먹고 당근. 오케이, 살아남았습니다. 휴. 사냥을 못하니까 고기 먹기도 힘들어가지고 보통이 아니네요 이거.
야, 불레벨이 빨리 올라가야 돼. 비 좀 그만 와. <laughs> 비가 계속 오는데요? 야, 사슴 안 돼. 야, 끼었다 끼었다 끼었다. 오케이, 저거 먹고 가야 돼. 불레벨을 무조건 올려야 되거든요. 야, 사슴아, 잠깐만. 너 우리 집 쳐들어가야지. 하나 먹고 바로 도망가줍니다. 연료가 너무 안 나오니까 석탄까지 다 모아가지고. 아, 아! 야, 총 좀 그만 나와. 나 가죽 갑옷 아직 철 갑옷도 못 얻었거든요. <laughs> 야, 너무 안 나온다 아이템이. 여러분, 이거 괜히 천 로벅스 준다고 한 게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너무 어려운데? 오케이, 여기도 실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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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얘들아! <laughs> 갑자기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일단은 그러면 저기 가서 세 번째 아이를 구하고 집으로 가도록 할게요. 나 갑옷 하나만 줄래요? 좋아요 눌러주시죠? 아, 거대한 자루! 괜찮아, 괜찮아. 여기는 당연히 문이 열려 있겠죠? 오케이. 들어가서 세 번째 아이를 구하고 황금 상자를 먹고 집으로 가도록 할게요. 오! 배럴까지! 좋았어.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돼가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기지 방어자인데 방어 설계도도 이렇게 안 나와가지고 <laughs> 어떻게 해야 되죠? 일단 넣어보자. 오토토토토토토토토. 오케이, 풀레벨 만레벨. 여기 있는 신도들도 없애줄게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잡아줍니다. 오케이. 야, 움직여. 왜 안 죽어? 오케이, 다 잡았고. 그래, 마지막 아기 구해오도록 할게요. 이것만 구하면 끝이거든요. 여기 안에 곰이 안 들어올 것 같잖아요. 이렇게 동그라미인 것 같은데? 방어 설계도를 도구해야 됩니다. 아, 야, 큰일 났다. 이거 너무 예상을 못했는데요. 방어 설계도가 하나밖에 안 나오다니. 제발 방어 설계도 하나만 있어도 어떻게 잡을 것 같거든요. 제발. 아, 배럴 뭐야? 배럴 뭐야? 오케이, 곰들을 다 따돌렸고 여기서만 나와주면 되거든요. 잠깐만, 이거 안 열리나? 어, 원래 열리지 않았나요? 오케이, 들어가자. 안돼 안돼 안돼! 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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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으악! 죽을 뻔했어. 그럼 일단 그냥 곰을 데리고 가볼까요? 어쩔 수 없다. 이 곰 여섯 마리, 일곱 마리구나. 야, 배도 고파. 오, 저기 케이크 있어. 이거 하나 먹어주고. 얘를 좋아, 곰 바로 데리고 갑니다. 이거는 방법이 없다. 이거 하나 더 써주고 데리고 간다. 제발 제발 얘들아 얘들아, 너무 붙어있어. 너무 붙어있어. 너무 붙어있어. 아! <laughs> 결국 실패했습니다. 지금 딱 시간을 보면은 사십 분이거든요. 여러분, 천 로벅스는 얻지 못하고 결국 마이너스 이백 로벅스로 끝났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보고 싶은 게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이프까지!